세계 중심 아시아, 이십일 세기 아시아를 선도하는 대학. 그 목표를 위해 아주대학교가 나섰는데요. 제이의 창학을 꿈꾸는 아주대학교의 유쾌한 반란이 시작됩니다. 이십일 세기 아시아를 리드하는 파란의 꿈, 아주대학교를 만나보시죠. 새학기가 한창인 아주대학교는 조금 특별한 수업을 진행하고 있다는데요.
아주 유쾌한 반란을 준비하고 있는 아주대학교. 학생 스스로가 배우고 싶은 과목을 직접 설계한다고 하니 정말 재밌을 것 같은데요. 그 현장을 제가 직접 찾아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저희 자동차 만들고 있어요.
아, 그럼 무슨 동아리인 거예요?
아, 저희 이번에 학교에서 총장님 주관해서 파란 학기라고 해서 저희가 하고 싶은 거를 학점도 인정받고 돈도 지원받아서 저희가 실제로 학점을 설계하는 프로그램에 좋은 취재 프로그램이 있어서 저희 진행하고 있어요.
음, 네. 네.
학교에서 저희가 학점당 최대 십만 원을 지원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최소 삼 학점에서 최대 십팔 학점까지 해서 저희 인원들이 학점을 인정도 받고 그만큼 동시에 돈도 지원을 받기 때문에 저희가 차량을 제작하는데 매우 수, 수월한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파란 학기제는 어, 다른 말로 하면 도전학기입니다. 어, 근데 제가 파란이란 말을 붙인 이유는 어, 파란색이란 어, 파란색이 아주대학교 이제 학교 색깔입니다. 그래서 이 파란색에 의해서 이제 파란이란 말을 썼고요. 어, 꿈과 도전을 의미합니다. 어, 또 어, 한자로는 알을 깨트린다는 파란의 의미도 있고요. 또 이런 파란 학기를 통해서 우리 사회에 뭔가 파란을 좀 일으켜서 의미 있는 시도를 해보자는 뜻에서 파란 학기라는 이름을 붙였는데, 학생들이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인지를 찾게끔 하는 도전을 마음껏 하게끔 하는 제도입니다.
잡고
네.
학생들은 인문, 문화, 예술, 봉사, 국제와 산학협력 등 모든
어, 그치, 맞다. 이거는 볼트라는 거고 이건 너트라는 건데,
네, 여기를 고정을 하고.
분야에서 제한 없이 도전 과제를 직접 설계, 제작까지 할 수 있는 수업인데요.
네, 고정을 하고 이걸 돌리면 제가 잡아드릴게요.
평소 하고 싶어 했던 일을 학기 중에 그것도 학점으로 인정받으면서 할 수 있다니 학생들에겐 최고의 수업이 아닐까 싶습니다. 올해 삼월 첫 출범식을 마친 파란 학기제는 총 마흔두 개 팀 백이십여 명이 선발됐는데요. 경주용 자동차 설계 제작 및 설계팀부터 수화를 통한 장애인 심리상담, 드론 설계, 단편 영화, 소규모 인디게임 제작, 중고도서 거래 플랫폼 개발까지 다양한 분야의 과목들이 편성돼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의 목적은 학생들이 하고 싶은 일을 찾는 도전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런 도전학기를 통해서, 그런 파란 학기를 통해서 어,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찾아도 좋고 못 찾아도 좋습니다. 그렇지만 찾는 시도를 하는 훈련을 여러 번 함으로써 자기가 정말 하고 싶은 일에 가까워지고 어, 그런 일에 자기 자신을 헌신할 수 있을 때 그런 행복해지는 것이거든요. 그것이 이제 파란 학기 목적입니다.
뿌리 깊은 학교 아주대학교는 천구백칠십일 년 한국과 프랑스 정부가 맺은 기술 초급대학 설립협정에 의거해 천구백칠십삼 년 아주공업초급대학으로 문을 열었습니다. 이에 팔십일 년 종합대학으로 승격해 그 뿌리를 이어오고 있는데요.
아주대학교의 유쾌한 반란은 계속되는데요. 그 두 번째는 바로 After You 프로젝트입니다.
경제적 이유로 해외 연수 기회에 제한적이었던 학생들을 위해 아주대에서 마련한 글로벌 교육 프로그램 After You 프로젝트는 방학 기간 중 중국, 미국 대학에서 고강도 집중 언어, 문화교육에 참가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갔다 오고 나니까 그 불안함이 이제는 할 수 있겠구나라는 마음으로 많이 바뀌었던 것 같아요, 매사에. 그러니까 매사에 항상 긍정적으로 바뀌었고 거기도 갔다 와서 내가 적응을 잘 했는데 여기에서도 뭐든지 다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많이 가지게 된 것 같아요.
After You 프로그램은 어, 가정 형편이 어려워서 해외 체험을 하기 힘든 학생들을 대상으로 저희가 어, 해외 연수와 다양한 체험을 하게끔 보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단순히 어려운 학생들을 시혜적으로 도와주기 위해서만 하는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사회적인 지위나 부가 대물림되는 세상이고 양극화가 심해지고 있습니다. 이런 사회는 지속 가능하게 발전하기 어려운 것이거든요. 이와 같은 우리 사회가 지속 가능하게 발전하기 위해서는 계층 이동이 좀 더 원활해지고 사회적 이동성이 강화되어야 한다는 뜻에서 저희가 만든 프로그램입니다.
인근 지역 타 대학생들도 참여 가능하니 정말 좋은 프로그램이죠.
영국 속담에 잔잔한 바다는 그 좋은 뱃사공을 만들지 못한다라는 속담이 있다고 합니다. 우리 학생들은 잔잔한 바다가 아니라 파도가 험한 그런 바다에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렇게 파도치는 바다 나가서 바닷물에 옷도 적시고 짠물도 먹고 물에 빠지기도 하지요. 빠지면 학교가 건져주겠습니다. 어, 용감하게 도전하고 어, 그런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학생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제이의 창학을 꿈꾸는 아주대학교의 유쾌한 반란. 앞으로 어떤 모습으로 그 꿈을 이뤄낼지 기대할게요.